자, <clears throat> 자, 내용 정리 최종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도록 할 거예요. 그림을 그리면서.
네.
아시겠죠? 내용으로는 페이지 이백십육 페이지서부터 이백십팔 페이지, 이백십육 페이지, 이백십팔 페이지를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요. 자, 페이지 이백십육 and 이백십팔 페이지 내용에서 우리가 시험 문제에서 이제 콩팥 그리고 오줌이 생성되는 과정에 대한 그림이 나오게 되면 그림은 아까 그렸던 그런 그림 말고 조금 이제 도형적으로 그린 그림으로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네.
어, 내용으로 이백십팔 페이지 보시면 됩니다. 도형적으로 나온 그림은 어떻게 그리냐면 이렇게 그립니다. 그림에 대해서 익숙해지세요. 근데 딱 보면 얘네들이 뭘 의미한다는 게 바로 보이게 돼. 좀 뭔 그림인지 알겠니?
네.
자, <laughs> 여기서 얘가 뭐야? 사구체. 그리고 사구체를 둘러싸고 있는 얘가 뭐예요?
보먼주머니.
그치, 얘가 보먼주머니. 그리고 보먼주머니에 연결된 이 관이 뭐예요? 그쵸, 세뇨관이고, 세뇨관 주변에 좀 널찍하게 그린 이 부분이 이만큼 넓다라는 뜻은 아니고 세뇨관을 감싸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뭐예요?
모세요.
그쵸, 모세혈관. 그리고 세뇨관은 저 뒤에 이제 어디하고 연결되어 있다 그랬어? 추가적으로 음, 콩팥 깔때기.
네.
중간에 근데 집합관이라고 한 번 더 써지는 경우도 있어요. 세뇨관이 집합돼서 좀 더 굵어진 관, 그 이름을 그 집합관이라고 얘기를 하고, 얘가 콩팥 깔때기에 연결되고요.
네.
콩팥 깔때기에 연결된 다음에 무슨 관으로 이동을 해요? 오줌관으로 이동을 할 거고, 방광으로 연결이 될 거고요. 요도로 오줌이 나가게 될 겁니다. 전체적인 흐름인데, 알겠죠? 현재 그림 무슨 그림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사구체에서 보먼주머니로 요 작용 뭐라고?
여과.
여과. 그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세뇨관에서 모세혈관으로 이 작용 뭐라고요?
재흡수.
재흡수.
그 다음에 모세혈관에서 세뇨관으로 얘 이름 뭐라고요?
분비.
분비. 자, 그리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 유형을 얘기를 하면 이런 겁니다. 사구체에서 보먼주머니로 한번 여과돼서 여기에 흐르는 액체를요, 일 차 오줌이라고 명명을 해요. 또는 원뇨라고도 문제에서 나오는 경우가 있어. 일 차 오줌, 원뇨. 첫 번째 오줌이란 뜻이야. 그래서 문제에서 뭐라고 나오냐? 요 부분에 있는 오줌을 일 차 오줌, 그러니까 원뇨에 포함되어 있는 물질은 또는 포함되어 있지 않는 물질은 보기 중에 골라라, 이런 거. 그러면 원뇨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다고?
물,
그치, 물,
포도당, 아미노산,
포도당, 아미노산, 무기염류, 바이타민, 그 다음에 요소. 얘네들이 일 차 오줌에 들어가 있다. 덩어리 큰 애들인 얘네들은 있어 없어? 원뇨에는 없다. 그리고 재흡수와 분비 과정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뭐 집합관이나 콩팥깔때기, 오줌관, 방광에 여기에 있는 오줌을 이 차 오줌 또는 그냥 오줌, 최종적인 오줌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알겠어요? 그러면 여기를 지나가는 오줌에 포함되어 있는 물질에는 뭐가 있어요? 물 당연히 있어야 되겠지. 포도당 없어야 돼. 아미노산 없어야 돼. 무기염류 있지. 그죠? 그 다음에 바이타민 당연히 있죠.
네.
그 다음에 뭐가 있다?
요소.
요소가 있다.
네.
그래서 이 차 오줌 또는 오줌에는 포도당이나 아미노산이 검출되면 안 된다. 이런 얘기야.
네.
알겠죠?
네.
그러면서 이제 문제에서 뭐 물어보느냐 이런 거 물어봐. 요소는 이 그림 중에서 요소가 어디에 농도가 가장 높은 농도를 가지고 있느냐. 요소의 농도가 높은 곳을 찾아라. 예를 들어서 어, 여기 사구체 부분을 기역 부위, 일 차 오줌을 니은 부위, 모세혈관 이쪽 부분을 디귿 부위, 그 다음에 세뇨관 부분을 리을 부위라고 했을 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서 요소의 농도가 가장 높은 곳은 어디냐?
기역하고 리을.
기역, 리을?
네.
어, 그래도 잘 골랐는데 리을이 답이야. 리을이 요소의 농도가 가장 높아. 왜 그러냐면 요건 이제 심한 문제인데 이런 얘기예요. 만약에 기역, 여기 지금 혈액 속에 내가 예를 들게요. 혈액 속에 뭐 물이 한 이백 개가 있었다고 치자. 물 알갱이가.
네.
그리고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요소 알갱이가 예를 들어서 백 개가 있다고 가정할게요. 그냥 물과 요소만 볼 거예요. 사구체를 지나가는 액체 속에 물은 이백 개, 요소는 백 개가 있다고 치자.
네.
이때 여과작용을 거쳐서 물과 요소는 빠져나가게 된단 말이야. 근데 다 빠져나가지는 못한다 그랬잖아.
네.
그지? 그래서 여기서 빠져나간 니은에 물이 몇 개 빠져나가는지 요소가 그래서 몇 개 빠져나갔는지 대충 써볼게. 물 이백 개 중에서 빠져나간 게 한 백팔십 개가 빠져나갔다고 가정을 하자.
네.
요소는 백 개 중에서 한 팔십 개 빠져나갔다고 쳐요.
네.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그러면 빠져나가지 않은 여기에는 물이 얼마 남아있어?
이십.
이십 개 남아있고, 그지?
네.
요소는 얼마 남아있어?
이십.
백 개 중에 팔십 개 빠져나갔을 때 이십 개 남아있지, 모세혈관에.
네.
그런데 리을에서 어떤 과정이 거쳐져요? 여기 이제 물 백팔십, 요소 팔십이 지나가는 과정에서 재흡수가 일어난다고.
네.
물 재흡수 돼, 안 돼?
선택적.
어, 필요한 양만큼 재흡수한다 그랬지.
네.
그럼 몸에서 필요한 게 백팔십 다 내보내면 안 되고, 아, 야, 이 중에 한 구십은 재흡수해야 되겠다라고 한다고 쳐봐.
네.
그러면 세뇨관 이 리을 부분에서는 물이 얼마 남아있어?
구십.
구십 개가 남아있단 말이야. 구십이 재흡수가 된다고 쳐요.
네.
근데 요소는 재흡수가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오히려 반대로 요소는 이 여기에 남아있는 이십이 뭐가 돼?
더.
분비가 되겠지.
네.
그러면 여기 리을 부분에서 요소는 얼마가 되는?
백.
백이 되겠지. 요렇게 일어난단 말이야. 그러면 사구체에서는 물 이백에 요소 백이 있었어.
네.
리을 세뇨관 부분에서는 요소는 백, 백 똑같지만 물이 이백이 아니지 구십이지.
네.
고로 농도는, 요소의 농도는 어디가 진해질 수뿐이 없어.
네.
리을이 요소의 농도가 진해질 수뿐이 없어. 그래서 리을 부위가 이 그림 내에서는 요 부위가 요소의 농도가 가장 뭐한 곳이다.
음.
왜냐? 왜? 이거를 물이 지나가면서 물이 뭐 됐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해야 돼. 물이
더
재흡수되었기 때문이다. 왜냐면 물의 재흡수가 일어났기 때문이다. 이해되셨어요?
네.
음. 자, 그래서 우리 개념확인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 내용 정리는 다 되셨나요? 음. <clears throat> 잠깐 페이지 몇 페이지? 개념확인 문제 일단 몇 페이지 봐야 되니?
이백십칠.
이백십칠
십칠 페이지.
페이지.
네.
볼까요? 얘 이제 지워도 되지?
네.
지우고 개념확인 문제 풀어보자.
자, 이백십칠 페이지에 일 번. <clears throat> 일단 이런 그림 나오게 되면 A, B, C, D 얘네들 명칭부터 써놓고 시작합시다. A의 이름 뭐예요?
콩팥이.
콩팥이겠지.
네.
그지? B의 이름 뭐예요?
오줌관.
얘가 요관, 얘가 오줌관. 그 다음에 C, 얘 이름 뭐?
방광.
방광. D의 이름은 뭐?
오, 아, 요도.
요도가 되겠네. 자, 그래서 일 번 오른쪽 그림은 사람의 배설계를 나타냈다. 해당되는 구조의 기호와 이름을 써라. 일. 오줌이 몸 밖으로 나가는 통로래.
네.
그럼 누구야?
D.
D. 요도. 이 번 콩팥과 방광을 연결하는 긴 관이다.
오줌.
B. 오줌관. 그지?
네.
삼 번 콩팥에서 만들어진 오줌을 모아두는 장소다. A, B, C, D 중에서 모아지는 장소가 어디예요?
C.
C. 방광. 사 번 혈액 속의 노폐물을 걸러 오줌을 만드는 핵심적인 기관이다. A. 콩팥이 돼야 되겠네.
네.
오케이. 자, 문제 이 번 오른쪽 그림은 콩팥의 구조를 나타냈다. 확대해서 볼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콩팥에서 C가 가장 바깥쪽을 얘기를 하고 있지.
네.
뭐라 그런다? 겉질. B는 그 안쪽을 얘기를 하지. 속질. A는 가장 안쪽을 얘기를 하죠. 콩팥 깔때기.
어, 깔때기.
그런데 오늘 우리 수업에서 D와 E는 설명을 안 했잖아.
네.
D와 E는요, 얘 자체가 뭘 의미하는 거야? 피가 흐르는 관을 얘기를 하는 거야. 굵은 관, 피, 혈관이야, 혈관. 그런데 D로는 화살표가 피가 이렇게 들어간다는 얘기지?
네.
피가 들어가서 돌고 이제 오줌 만들어지고 이렇게 빠져나오게 된다는 뜻이야. 그러면 D, 이 혈관의 이름은 뭐냐? 여기에 이제 심장이 있을 거 아니야? 이 위쪽에 심장에서 피가 콩팥으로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면 심장에서 나오는 피란 말이지. 그 흐르는 관을 우리는 동맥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랬어. 심장에서 나오는 피가 흐르는 관을 동맥이라고 얘기를 해. 따라서 D는 콩팥 동맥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B, D 이름은 콩팥 동맥. 줄여서 신동맥이라고 얘기를 해. 신장의 신자를 앞에 써서 신동맥. 근데 지금은 콩팥 동맥이라고 쓰고. 그러면 이의 이름은 뭐겠니? 이 피는 걸러진 다음에 이제 다시 심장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혈관의 이름은 뭐겠어?
콩팥 정맥.
그치, 콩팥 정맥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야. 얘는 콩팥 정맥. 알겠지? 음. 자, 잠깐만. 은지야. 너 지난 시간에 완전 있지? 안 봤어? 자, 얘는 A, B, C, D, E 문자 기호는 없는데 얘는 뭐, 얘는 뭔 줄 알겠니? 얘? 얘 뭐야? 어?
오줌.
오, 그치. 얘 오줌관 맞아. 오케이. 오케이. 잘 이해를 했네. 자, 일 번. A와 B의 네프론이 있다. A와 B의 네프론이 있는 건 아니고요. 네프론은 겉질과 속질에 있다 그랬어. 그러니까 A, B가 아니라 어디야? B, C에 있지. 특히 겉질에 좀 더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겉질에 있는 게 뭐야? 이 겉질에 포함되어 있는 게 사구체와 보먼주머니가 겉질에 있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속질에 분포하고 있는 게 뭐라고? 얘가 세뇨관, 세뇨관하고 모세혈관 이런 게 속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 합쳐서 우리는 네프론이, 오케이. 그래서 일 번은 X. 이 번 네프론에서 만들어진 오줌이 C에 모인다. 그림상 C에 모이는 게 아니지. 어디에 모여야 돼?
A요.
A에 모여야지. 음, 오케이. 틀렸고요. 삼 번 E보다 D에 노폐물이 더 많다. 자, E보다 D에 노폐물이 많대. 얘네들은 혈관이잖아. 그지? 그러면 들어가는 피는 노폐물이 많았을까 적었을까?
저, 저,
적으면 나오는 피는 노폐물이 많은 피가 돼서 나와? 아니지. 콩팥의 역할은 노폐물을 걸러내서 이쪽으로 노폐물을 뽑아내는 거잖아. 그러면 들어가는, 콩팥으로 들어가는 피는 노폐물을 가지고 왔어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서 걸러진 다음에 깨끗한 피가 돼서 여기서 나와야 되겠지.
네.
그러니까 콩팥 동맥과 콩팥 정맥 중에서 노폐물은 어디가 많아?
D요.
<clears throat> 콩팥 동맥이 많은 거야. 그지? E보다 D에 노폐물이 많다. 그래서 맞는 말이 되는 거야. 되셨어요? 자, 삼 번. 네프론을 구성하고 있는 세 가지 구조의 이름을 써라. 이거 아까 썼네. 네프론의 세 가지 구조 이름 뭐였어? 다시 한번 쓰면 사구체,
보먼주머니,
보먼주머니,
세뇨,
세뇨관. 이렇게 돼야 되겠지?
자, 문제 이 번. 얘는 이제 세부 구조지.
네.
다시 한번 보자면 얘와 얘는 혈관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피가 흐르는 관이에요. 피가 이렇게 흘러 들어와서 돌 돌고 흘러나간다는 뜻이에요.
네.
그래서 이 혈관의 이름이 뭐라고? 콩팥 동맥.
정, 아니,
이 혈관의 이름이 콩팥 정맥.
정맥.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아, 다시 한번 써자. 얘가 콩팥 동맥, 얘가 콩팥 정맥, 이렇게 되고요. A의 이름은 아시겠죠? A가
사구체.
사구체, B가 보먼 주머니,
네.
그 다음에 C가 세뇨관, D가 감싸고 있는 모세혈관, 이렇게 되겠네.
세뇨관. 네. 모세혈. 네.
자, 그래서 문제가 오른쪽 그림은 네프론의 구조를 나타냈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 현상이 일어나는 방향을 써라. 여과는 어디에서 어디로 여과가 된다?
에이에스피.
음, 기호를 쓰게 되면 A에서 B 방향이죠?
네.
오케이. 재흡수. 재흡수는 필요한 게 재흡수가 돼야 되는 거잖아.
네.
어디로? P로 다시 재흡수가 돼야 되겠지?
네.
그래서 어디서 어디야?
씨에스티.
C에서 D. 오케이. 분비는 반대로 D에서 C로 일어나야 되겠지?
네.
음. 자, 이 번. 여과되지 않는 물질을 찾으래. 여과되지 않는 거. 왜 여과가 안 됐을까? 덩어리 컸으니까, 그지? 덩어리 큰 놈. 그러면 보기 중에서 덩어리 큰 놈 누구예요? 니은 혈구가 이제 이 혈구가 바로 뭐예요? 적혈구라든가 백혈구라든가 혈소판과 같은 세포를 얘기를 하는 거지.
네.
음, 그 다음에 단백질 덩어리 커 안 크지?
커요. 네.
포도당 무기염류는 다 덩어리 작죠?
네.
어, 그래서 니은과 디귿이 답이 돼야 되겠네.
네.
되셨나요?
네.
오케이. 넘겨서 이백십구 페이지 개념확인 문제. 다시 콩팥의 네프론 구조를 모식화시켜서 도형적으로 나타낸 그림이죠.
음.
자, 일단 가나다는 과정의 이름을 쓰라는 의미인 것 같아요.
네.
보자. 오른쪽 그림은 오줌의 생성 과정이다. 가나다에 해당되는 과정을 써라. 그치?
네.
가는 이름이 뭐예요?
그
여기가 요 부위가 사구체지.
네.
그리고 사구체에서 지금 가과정, 보먼주머니로 간다는 얘기지?
네.
그래서 가과정이 뭐예요?
아니, 여과요.
여과. 그 다음에 나과정은 세뇨관에서 어디로 간다는 얘기예요?
모세혈관.
모세혈관으로 간다는 얘기지?
네.
모세혈관. 그래서 나 이름은 뭐예요?
재흡수요.
그치. 재흡수.
다과정은 거꾸로 모세혈관에서 세뇨관으로 나간다는 얘기니까 다는 분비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네.
분비요.
됐죠?
네.
자, 이 번. 다음 설명에 해당되는 물질을 모두 골라라. <clears throat> 혈액에는 있지만, 피 속에는 있지만 여과액에는 없는 물질. 여과액은 여과된 물질, 이 여기를 얘기를 하는 거야. 여과액에는 없는 놈 누구 찾으라는 얘기야?
덩어리 큰
그치, 덩어리 큰 놈 찾으라는 얘기지. 그래서 누구예요? 보기 중에 일단 디귿, 혈구, 리을, 단백질 두 개겠네.
네. 네.
그 다음에 이 번 여과액에는 있었지만 오줌에는 없대. 최종적으로 나가는 오줌에는 없대. 그러면 없어야 된대. 백 퍼센트 없어야 된대.
아미노산하고 포도당.
아미노산과 포도당이 되겠지?
네.
미음과 시옷. 삼 번 오줌에 들어있는 물질을 다 써라. 그러면 기역, 니은, 그 다음에 비읍이네. 무기염류까지.
네.
오케이. 이해되시죠?
네.
자, 다음은 세포호흡 과정을 나타냈다. 세포호흡은 영양소 플러스 기역. 그러면 세포가 에너지 만드는 과정을 세포호흡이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네.
그러면 영양소에 뭐가 필요해? 산소가 필요한 거예요.
네.
그런 다음에 에너지를 만들어냈네.
네.
그리고 물을 만들어내고, 그러면 니은 세포호흡 과정에서 반드시 노폐물로, 공통적인 노폐물이자는 얘기잖아.
네.
얘, 그치, 이산화탄소 씨오투가 들어가야 되겠지.
이산화탄소. 네.
그래서 기역은 오투, 니은은 씨오투 이렇게 돼야 되겠네.
네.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오엑스를 해라. 일. 기역은 소화계에서 흡수된다. 여기서 기역이 산소잖아, 산소.
네.
산소가 소화계에서 흡수가 돼요? 아니죠. 무슨 계에서 흡수가 돼?
호흡기요.
그치, 호흡계지. 어, 얘 틀렸네. 이 번. 영양소와 기역은 순환계에 의해 조직세포로 운반된다. 조직세포로 운반하는 작용을 하는 게 순환계다.
네.
맞는 말이죠?
네.
오케이. 삼 번. 니은은 배설계에서 몸 밖으로 나간다. 니은은 이사, 이산화탄소인데 배설계를 통해서 몸 밖으로 나간다. 이산화탄소는 기체로서 폐를 통해서 나가는 거잖아. 근데 폐는 호흡계지.
네.
그래서 얘는 틀린 말이 되는 거죠.
네.
마지막 사 번. 세포호흡으로 얻은 에너지는 체온 유지, 두뇌 활동, 소리 내기, 근육 운동 등과 같은 데 이용이 된다. 맞는 말이죠. 어. 호흡 과정에서 만들어진 에너지는 우리가 생명 활동을 하는 모든 곳에, 에너지 필요한 곳에 다 쓰이게 된다라는 얘기야. 이해되셨나요?
네.
오케이.